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110쪽에 있는 것만 알려줄게요. 오늘 선생님 아까 그 얘기 했었죠. 이제 코사인 세타가 몇 분의 몇인 줄 알면 내가 사인이나 이제 탄젠트 같은 거는 되게 쉽게 구할 수 있다고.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왜 우리 삼각함수에서 자, 단위원이 1짜리인 원을 그려놓고 반지름 1짜리인 단위원을 그려놓고 얘가 동경 회전시키면은 동경과 원이 만나는 점에 xy좌표가 그대로 사인 코사인의 역할을 한다고 했죠. x좌표가 코사인, y좌표가 사인 이런 역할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자, 그거를 조금 이용하면은 예제 1번 같은 게 되게 쉽게 풀려요. 왜냐하면 자, 여기 지금 117쪽이 예제 1번이, 110쪽이 예제 1번이에요. 요것만 빨리 이제 전달하고 오늘 끝낼게요. 자, 지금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사인 세타가 4분의 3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아까는 내가 반지름이 4이고 y좌표가 3인 단위원을 좀 생각을 해보자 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단위원의 반지름 무조건 뭘로 생각할 거냐? 1로 생각하게, 1로. 무조건 단위원의 반지름은 1. 무조건 1로 고정이에요. 무조건. 여기서 이 페이지서부터는 무조건 1로 고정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인 세타는 뭐냐면 이 원 위에 y좌표가 4분의 3 정도 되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두 군데 있죠. y좌표 4분의 3이면은 여기 원 위에 맨 꼭대기 있는 점의 y좌표가 0,1이기 때문에 자, y좌표 4분의 3인 점이 1, 4분과 2, 4분에 있는데, 자, 중요한 건 이 원의 방정식은 원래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맞죠? 자, 근데 내가 원 위에 있는 이 점에 대해서 이 동경의 크기를 세타라고 잡아주는 순간 이 점의 좌표는 자, 코 세타 콤마 사인 세타가 될 수 있다라고 아까 여기서 이야기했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 점을 내가 이렇게 이 동경의 각의 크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테니 요 놈을 여기다 대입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요? 어떤 일이 벌어지게? 자, 두 가지 사실이 나와요. 자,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사인 제곱 세타가 되죠? 여기다 집어넣으면 코 제곱 세타가 돼요. 얘네들 합치면 항상 그래서 이제 뭐가 되냐면 1이 돼야 돼. 요거 지금 노란색으로 쓴 거 두 가지는 수능 끝날 때까지 평생 외우고 계셔야 돼요. 수능 끝날 때까지. 자, 그 다음에 그럼 여기 있는 얘네들의 기울기는 원래 뭐였어? 탄젠트였죠. 그런데 내가 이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얘네들의 점의 좌표를 이용해주면 무엇분의 무엇이라고 할 거야?
기울기 구할 때 내가 여기 원점을 지나면서 여기 있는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잖아. 분모에다 뭐 쓸 것 같아? 사인이야, 코사인이야? 응? 사인 써야 돼, 코사인 써야 돼? 응, 코사인. 코분의 사인. 이렇게. 탄젠트는 코분의 사인. 이런 식으로 이제 입버릇처럼 외우셔야 돼요. 이제 이거 배운 순간부터 이거 두 가지는 무조건 외워야 돼. 그리고 외울 수밖에 없어, 문제 풀려면. 자, 그래서 이제 예제 1번 어떻게 풀 수 있냐? 사인 세타가 4분의 3이네. 그 여기다가 4분의 3 대입해서 코사인을 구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안 들어? 들죠? 자, 그러면 이제 하는 거야. 그럼 4분의 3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여기 16분의 9거든요. 16분의 2항에서 정리하면 16분의 7 됩니다. 자, 그럼 코사인 세타는 두 가지가 가능한 거예요. 실제로도 점 두 개 가능하죠. x좌표가 이렇게 4분의 루트 7이 되는 게 있을 거고, 또는 마이너스 4분의 루트 7이 되는 게 있을 거고, 문제에서 따로 세타가 몇 사분의 있는 각이다, 이런 말 없었으면은 둘 다 적으시면 되고요. 자, 탄젠트 또 마찬가지야. 자, 요걸로 구하면 돼. 자, 지금 여기서 4분의 3, y가 4분의 3, x가 4분의 루트 7이었으니까 x분의 y, 그럼 분모 같으니까 루트 7분의 3 이렇게 읽으면 끝. 당연히 유리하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나는 칠판에 쓸 땐 안 할게. 너네들은 책에다 쓰실 때는 유리하시면 되고. 자, 여기까지 못 알아들은 거 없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삼각함수의 성질은 그때 딱 수업 때 요거까지 이야기했었습니다. 이거 수능 끝날 때까지 계속 숙지하고 있어야 될 내용. 첫 번째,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 같은 각에 대한 사인과 코사인의 제곱의 합은 얼마라고 해서 반드시? 이거 얼마라고 했죠? 예, 1이라고 했죠? 이거 무조건 바로 찌르면 바로 나와야 돼요, 이거는. 자, 그리고 탄젠트는 해당 동경의 기울기니까 x분의 y로 구하는데 단위원이 1짜리에서는 그 x하고 y가 각각 코사인과 사인을 나타내므로 코분의 사라고 흔히 선생님이 읽거든요. 네, 탄젠트는 코분의 사 이렇게. 그래서 저렇게 이제 고치는 거 두 가지를 하셔야 되고, 지난 시간에는 요 첫 번째 거를 이용한 문제만 풀어보도록 좀 유도를 했었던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 두 번째를 이용해서 이제 푸는 것들, 그리고 얘네들을 알고 있으니까 추가로 풀 수 있는 문제들 무엇이 있는지는 이제 조금 이야기하려고 하고, 그래서 책으로 따지면은 111에서 114쪽 있는 데까지, 아, 114쪽이구나. 114쪽 있는 데까지 오늘 좀 내용 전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린트 고치고 교재 오답 좀 할 거 하고, 그러고 이제 시험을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초반에 뭐 크게 크게 하던 거 없어요. 자, 첫 번째 내가 여기 예제 있는 거 그대로 이제 설명해주면, 자, 탄젠트가 4분의 1이잖아. 자, 요거 가지고 사인 제곱의 값을 구해보세요 라고 이제 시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탄젠트가 4분의 1이라는 얘기는, 자, 이거를 자, 가지고 사인이나 코사인을 구하라는 얘기는, 자, 이 성질을 그대로 이용을 하라는 거예요. 자, 기울기가 4분의 1이니까 XY 좌표의 비율이 4대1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인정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상이에요? 네, 선생님이 이런 거 보면 선생님이 이런 거 생각하셨으면 좋겠거든요. 4분의 1이야 라는 얘기는 이렇게 기울기가 4분의 1짜리인 동경이 그어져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시초선에서도 여기까지 움직인 각의 크기가 세타인 거지, 일종의. 자, 그러면 이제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내가 단위원 1짜리 원을 그렸을 때 여기 있는 이 점의 XY 좌표가 그대로 이제 코사인과 사인을 나타내는 거라서, 자, 이렇게 얘네들의 비율이 4분의 1이라는 얘기는 식이 이렇게도 보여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사인 대 코사인의 비율이 몇 대 몇이라고 생각 들어야 돼? 희중아? 자, 이러면 사인 대 코사인은 몇 대 몇이라고 생각 들어야 돼? 분수식 보고. 응? 요거 보고 비례식 만들면 1대? 1대 4. 자, 그러면 여기가 K, 여기가 4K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괜찮아요? 자, 그럼 내가 여기서 문제에서 원하는 건 여기 K제곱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럼 딱 봐도 마지막에 요거 쓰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풀이를 마무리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풀이해 주시면은 이게 문제 나와 있는 대로 이제 K제곱의 값이 이제 17분의 1 나오고요. 자, 여기서 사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뭐 따로 음수나 이런 거 생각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일들은 이제 하셔야 됩니다. 저 두 가지를 다 이용해서 푸는 작업들을 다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합을 알려준다거나 아니면 얘네들의 곱을 알려줄 때도 있는데, 자, 이렇게 이제 합을 알려주고 문제에서 자, 곱을 구하란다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흔히 어떤 두 수의 제곱의 합이 이렇게 얼마다, 뭐 꼭 1이 아니더라도 2나 3이나 4 같은 게 주어지면은 이 상태에서 내가 둘의 합만 알고 있어도, 자, 만약에 여기서 내가 둘의 합만 알고 있어도 여기 있는 얘네들 둘의 곱 구할 수 있어, 없어?
곱셈공식 변형으로 구할 수 있는 거 맞죠? 내가 여기 동그라고 세모 중에 어느 하나만 알고 있어도 나머지 하나는 알 수 있잖아. 무슨 말인지 괜찮아? 한결아, 혹시 추워? 자, 그럼 여기 세모를 알게 되면 A 플러스 B도 알게 되는 거 맞죠? 지금 그거 하라는 거예요, 지금 문제에서. 자, 내가 여기 있는 얘네들 둘의 합은 3분의 1인 거 주어지면은, 자, 기본적으로 제곱의 합은 늘 1로 일정하다는 사실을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으니까, 자, 이게 안 써져 있는 것 뿐이야. 너네들 머릿속에 있어야지 라고 문제에서 이제 그냥 가정하고 지금 문제 푸는 거라고. 자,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돼? 자, 이거 이용해서 내가 너네들 요거 구하라고 시키는 거야. 이렇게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구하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거 계산하는 거 선생님 뭐 안 보여드려도 되죠? 어떻게 하는지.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이용해서 이제 어떤 것까지 할 수 있을지 되냐면, 보통 이제 여러분들 푸는 문제집에서는 이렇게 책에 이렇게 안 써져 있어요. 탄젠트하고 지금 코탄젠트의 합을 이제 구하라고 문제에 나와 있긴 한데, 자, 보통 문제에서 그렇게 안 써주고요. 여러분들 평소 푸는 이런 하이매스 같은 실용 문제집에서는 다 이렇게 코탄젠트를 탄젠트분의 1로 고쳐서 써줄 겁니다. 어쨌든 내가 여기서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얘네들 구하라고 하는 거는 다 탄젠트를 뭘로 고치라는 얘기일까? 자, 이대로 뭐는 못 구해요. 다 탄젠트를 뭘로 고치라는 얘기일까요? 탄젠트 다 뭘로 고쳐야 돼? 요거 이용해서 요거 구하려면 탄젠트를 모두 다 요걸로 고쳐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야 돼. 뒤에서도 계속 강조를 할 텐데, 내가 탄젠트와 관련돼서 뭔가 사인과 코사인과 관련된 식을 이용하고 싶어. 탄젠트가 들어있는 식인데 문제에서 알려준 조건이 사인이나 코사인 또는 탄젠트를 이용해서 사인과 코사인을 이용한 식을 뭐 구하래. 그러면은 다 요놈들을 사인과 코사인으로 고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코분의 사, 차시안 학생 여기는 그러면 사인분의 코사인 이렇게. 그러면 이제 마치 이거랑 똑같은 거지. 내가 여기 얘네들 요거로 또 알고, 요것도 알고 있고 얘네들의 합도 뭐 이렇게 3분의 1인 거 알고 있는데, 그럼 모양이 이런 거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런 거 어떻게 구해, 성규야? 이런 거 어떻게 구했어? 얘네들 뭐 했어? 네, 아니, 여기 통분 돼 있네. 미안. 이런 거 어떻게 구했어? 네, 통분해서 이제 구했죠. 통분해서. 이런 거 다 통분해서 구했잖아요. 이거 마찬가지야. 얘네들 곱해. 그럼 곱한 값은 여기서 계산됐겠지. 얼마인지 아마 9분의 4였나? 그래서 9분의 얼마였냐? 이게 1 나오려면 이게 9분의 1 빼기 2 사인 코사인에서 1 되려면은 여기서 얼마나 됐었죠? 아, 계산 안 해놔서 그냥 9분의 8 마이너스 9분의 4인가? 이거 나오는 거 맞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나오니까 자, 여기다가 그냥 밀어넣으면 그냥 자, 여기다가 이제 밀어넣고 계산하면 되지. 여기 마이너스 9분의 4, 그 다음에 여기는 제곱 더하기 제곱은 그냥 1이야? 그럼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실제로 이제 마이너스 4분의 9가 되고요. 자, 이런 것도 보면은 늘 일정하게 뽑히는 성질 중 하나가 나중에 이제 학교 내신 때 좀 외우면 되기는 하는데, 자, 이렇게 탄젠트와 탄젠트 역수의 합은 있잖아요. 늘 언제나 통분하면 이 모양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실제로 사인과 코사인의 곱의 역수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기호로 이렇게 코시컨트하고 시컨트의 곱이다 뭐 이렇게 이제 외우게 하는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기억해도 뭐 삶의 지장은 전혀 없겠죠? 자, 기억하면 좋고 아니어도 상관없고, 중요한 거, 아, 탄젠트가 나와? 근데 사인과 코사인과 관련된 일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무조건 탄젠트를 코분의 사로 고쳐서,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쳐서 일단 문제를 풀어본다. 이 접근 방식이 머릿속에 정확하게 인지만 되면 돼요. 뭐 이런 짜잘한 이런 디테일한 뭐 내용들까지는 지금 선생님 보여드리긴 하는데 굳이 거기까지 뭐 기억하라고 이제 이야기하지도 않고요. 뭐 그렇게 기대도 안 하고요. 그러니까 기대 자체를 안 하고 있어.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이제 값을 가지고 이제 요거 두 가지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탄젠트 알려주고 사인 코사인을 구한다거나 아니면 사코를 이제 가지고 합 또는 이제 여기를 알려줄 수도, 아까도 얘기했죠. 여기를 알려줄 수도 있고 있다고 이제 여기를 알려주고 이제 이런 것들을 구하라고 하는 문제들을 기본적으로 풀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하나 더 거기 이제 이런 것도 이용해서 식정리도 이제 하실 수 있어야 돼. 자, 거기 한번 이제 내용들 좀 몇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112쪽에 예제들인데, 112쪽에 예제를 보면은 예제 3번에 가로 1번 이런 거 보시면, 자, 이런 거 정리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한결아, 이런 거 정리하라고 그러면은 일단 뭐부터 해야 돼? 둘의 합의 제곱이니까 그냥 네, 전개를 하겠죠. 전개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전개를 하셔야 돼요. 그냥 전개해야 돼. 사인 제곱 사인 제곱 나올 거니까 사인 제곱에 2배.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둘이 곱한 거에 2배 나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도 선생님 일일이 써주기는 하지만 좀 눈치 빠르면, 자, 이게 이런 꼴이라고 이런 걸로 치환된다고 생각을 해봐봐. 이런 거 전개 우리 안 해봤어? 이게 전개해보면 AB 곱의 2배는 자연스럽게 없어지기 마련이죠? 나중에 선생님이 이렇게 쓰기는 하지만, 자, 이렇게 코사인 제곱도 2배 돼서 이렇게 더해질 거고 전개 다 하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내가 둘이 곱한 거에 2배가 이제 마이너스 된 상태로 이제 튀어나올 거니까 결과적으로는 둘의 곱은 사라지게 돼 있고 얘네들만 남으니까 결과는 2.
결과 왜 2인지 설명 안 할게요. 왜? 성규라?
벡터 2부
네.
쌤 추워요.
아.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는 거는 되게 기본적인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거기 두 번째 있는 문제들 같이 분수식도 좀 있어요. 이제 분수식. 자, 그래서 이제 분수식도 좀 보이는데, 이제 분수식은 분수식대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 분수식의 합 또는 차는 일단 다 뭐 한다? 응? 다 뭐 한다? 통분한다. 그냥 통분하면 돼. 자, 그러니까 얘네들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통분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도 뭐 선생님 좀 아니다. 됐다. 통분하시면 돼요. 자, 그냥 이제 통분하면 둘의 곱으로 통분할 거니까 여기는 사인 세타가 여기 있는 분자 분모에 골고루 곱해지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가 자, 공통 분모가 되는 거고, 여기는 사인 제곱 곱해지겠죠. 자, 그럼 이쪽 분모에는 여기 있는 상대편 분모인 요놈이 얘네들의 분자 분모에 곱해질 거 아니야. 자, 그럼 여기는 뭐 분모 신경 쓸 거 없어요. 통분 됐어요. 두 수의 곱으로 이미 통분이 됐어. 그럼 여기만 신경 쓰면은 얘네들의 곱이잖아. 합차로 전개 바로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요. 그럼 여기가 얼마야? 계속 물어보네. 여기가 얼마야? 그럼 1대1이니까 분자가 얼마냐? 그러면 내가 계산 더 안 해도 그냥 0이죠. 자, 그래서 이제 대체로는 이런 식으로 간단간단히 떨어지고, 뭐 문제가 항상 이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고요. 문제가 항상 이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고, 하다 보면은 그냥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사인 세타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늘 수로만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제가 수로만 떨어져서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좀 더 간단한 거 하나만 더 보여주면, 뭐 이런 거. 거의 유제 3-2번에 가로 1번에 해당이 되는 내용인데, 뭐 이거 등식 성립판을 보여라 라고 하는 건지, 좌변을 간단하게 해서 우변 나오는지 확인해라, 뭐 이런 문제니까, 여기는 탄젠트 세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얘네들을 간단히 하래요. 자, 그럼 사인, 코사인과 관련된 식과 탄젠트를 더할 때, 자, 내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뭐라고 했지, 방금 전, 아까 전에? 자, 탄젠트가 있는데 사코와 관련된 일을 하고 싶어. 그럼 무조건 탄젠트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탄젠트는 코분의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치라고. 일단 그것부터 시작하는 거야. 내가 사인 코사인과 관련돼 있는 식에다가 뭔가 탄젠트가 들어있으면은 그냥 무지성으로 일단 요거부터 하고 시작하는 거야. 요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할 스탠스는 요 식의 모양 보면서 하면 돼. 어차피 합이니까 또 통분해야 돼. 여기랑 똑같아요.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와 1 플러스 사인 세타를 골고루 곱하면 뭐 이렇게 적을게요. 일단은 이렇게 적을 건데 여기는 코사인 곱해질 거고 여기에는 상대편 분모가 곱해질 거잖아요. 자, 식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코사인을 골고루 곱해주면 코사인 제곱, 여기에다가 1 플러스 사인 세타를 곱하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 동그라미 친 것끼리 합치면 얼마야? 석기 학생 여기 동그라미 친 것끼리 합치면 얼마 나온다고 반드시?
1,
응?
1,
네, 1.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식이 이렇게 지금 바뀌었거든요. 자, 이거 약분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약분 되는 거 맞죠? 이렇게 날아가는 거 맞죠? 그럼 코분의 1이니까 보통 여러분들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답을 쓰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미적분까지 배우게 되면은 학교에서 요구하면은 요거를 여기서 더 안 고쳐도 되는데 요거를 자, 이런 기호로 고치는 것까지 하셔야지 되기는 합니다. 알구전 책에 있었던 기호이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이 써주긴 하는데 자, 이제 수원 기준으로는 여기까지만 해도 훌륭한 답안이에요. 좋다고. 자, 그러니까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 유제 2-1, 3-1번. 111쪽 지금 풀어보쇼. 113쪽에 있는 내용은 내가 싸 더하기 코를 알고 있는데 제곱 더하기 제곱도 알고 있으니까 사인과 코사인의 곱을 알 수 있고 걔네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저런 식의 값들을 다 구할 수 있다라고 지금 그러는 거거든요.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예제 4번에 3번만 좀 이야기해보면 아까 내가 사인과 코사인의 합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내가 여기서 얘네들의 곱을 구할 수 있으면 돼요. 자, 우리 얘네들의 제곱의 합이 1이기 때문에 1은 여기에 제곱에서 2 곱하기 사인 코사인의 곱을 빼는 거죠. 자, 요걸로 이제 내가 여기를 구하고 문제 풀어주면 아까 여기가 9분의 4였나? 마이너스 9분의 4였죠? 마이너스 9분의 4였던 걸로 선생님이 기억하는데, 자, 이렇게 구해주면은 이제 문제에서 이제 이렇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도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내가 기호를 다 적기가 좀 불편하다 그러면 치환해도 돼요. 치환해도. 그냥 내가 이거 이런 문제랑 똑같은 거잖아. A 더하기 B는 3분의 1. 자, AB의 곱은 마이너스 9분의 4. 자, 이거 가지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구해보세요. 자, 변형으로 풀면 끝나죠? 무슨 말인지 괜찮죠? 변형으로 풀면 되잖아. 똑같아. 이거 3분의 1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고 둘의 곱, 그 다음에 여기 둘의 곱, 둘의 합 곱해서 빼고. 자, 여기서부터 수학상이지 그냥. 자, 이런 걸로 계산하면 될 거고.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 따라서는 이런 것도 계산하라고 시킵니다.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 이런 것도 계산하라고 시키거든요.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둘의 합과 곱을 알고 있으면은 내가 얘네들의 제곱을 먼저 우리가 여기 있는 요런 식의 변형으로 풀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거는 따로 곱셈공식 변형이랑 똑같으니까 그냥 시키지 않을게요. 자, 이렇게 구한 다음에 제곱근 씌워서 문제 풀면 그만이죠? 네, 여기서 이제 얘네들의 차 절대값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는 이렇게 요거 양변 제곱근 씌워서 절대값 바꾸고 얘네들 구하면 되고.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상한 거 있으면 얘기해봐요. 여기 이제 좀 풀마까지 붙어야지 맞긴 하겠지만. 자, 뭐 이런 거 하는데 전혀 지장 없겠죠? 이런 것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수학상 문제 푸는 거예요, 얘네들은 다. 그래서 따로 뭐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풀어보라고 연습시키지는 않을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114쪽에 있는 2차 방정식의 근과계수의 관계 이용한 문제까지 이제 보시면 오늘 끝나요. 자, 요것도 이제 순식간이야. 자, 어떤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사인과 코사인이야. 문제에 따라서는 코분의 싸, 싸분의 코, 코사 탄젠트와 탄젠트 역수가 나올 때도 있어요. 자, 아무튼 자, 여기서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온다고 했을 때, 자, 내가 얘네들의 합과 곱 중에서 누구를 알 수 있어? 여기서 이 방정식에서 이 둘의 합과 곱 중에 뭘 알 수 있지? 정확하게? 합을 알 수 있어? 곱을 알 수 있어? 시연아. 네, 곱을 알 수 있어. 그러면 이제 싸와 코의 곱, 싸 곱하기 코는 3분의 1. 이게 근과계수에서 이거 뽑아낸 다음에, 자, 무엇을 추가로 안 알려주고 있죠?
이걸 안 써줬지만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럼 얘네들 이용하면은 A를 구하기 위해서는 뭐까지 찾아내야 돼? <coughs> 제곱의 합과 곱을 알고 있으니까 둘의 무엇을 알아야지 A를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래, 둘의 합을 구하면 끝나는 거야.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이 1이고, 자, 둘의 곱이 3분의 1이니까 사인과 코사인의 합에 제곱에서 2 곱하기 둘의 곱을 뺀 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3분의 2일 거니까 여기가 3분의 5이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합의 제곱이 3분의 5여야지 이제 말이 되는 식이니까 3분의 5. 그런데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여기는 3분의 5가 마이너스 3분의 A의 제곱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A에 대한 방정식으로 엮어놓고 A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여기서 양수이니까 양수만 고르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유제 5-1번 풀고 이제 하면은 오늘 수업은 마무리.